이제 날씨가 추워져서 실내로 들어와야 되니까 식물등들 정말 많이 필요하신가 봐요. 저한테 계속 언제 하느냐고 언제 하느냐고 물어보셔서 자, 어제부터 시작했습니다. 밴드에서부터 시작이 됐고요. 오늘은 설치하는 방법과 어, 신청하시는 방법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구성품부터 볼게요. 여기 지금 제가 쭈루루루루 갖다 놨는데 일단 식물등이 오십 센티미터짜리가 있고요. 육십 센티미터짜리가 있어요. 둘 다 밝은 빛을 내는 이십오 와트 사천 케이고요. 식물등이라고 하는 거는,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봤을 때 그냥 엘이디 등이랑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얘들이 파장대가 틀려요. 식물이 좋아하는 파장대가 있어서 그 파장에 딱 맞춰서 모든, 여기 보면 셀 있죠. 이 셀들이 그 파장에 맞춰졌는지 그렇지 않은지에 따라서 제작 단가가 상당히 틀리거든요. 어, 이게 가격이 싼 것들 있어요. 우리가 여러 유통 경로로 구입할 수 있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걔들을 보면요. 제가 이걸 저도 나름 준비를 한다고 해서 알아봤는데 요렇게 큼직큼직하고 셀들이 오 쬐끔, 그러니까 큼직큼직하고 노란색, 여기 주황색이죠. 요런 색이 아닌 거가 있어요. <laughs> 그리고 요렇게 생겼는데도 불구하고 아닌 것도 있어요. 눈속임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것 같은 경우는 식물 등이 아니라 그냥 일반 조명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제가 이제 잘자람 창비등을 벌써 두 번, 세 번째죠. 세 번째 공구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키워보니까 잘 자란 게 좋더라고요. 여기 있죠. 지금 여기 약간 오렌지빛, 오렌지빛 나는 여기하고 여기. 이게 제가 잘자람 처음 시작했을 때 설치하기 어려웠던 그 제품이에요. 그걸 아직도 제가 쓰고 있어요. 이제 일 년 넘게 이십사 시간 동안 켜놓고 있으면서 하는데 여기에 와 있는 애들이 공통적인 특징이 꽃이 잘 펴요. 특히 핑크 판도라 같은 경우는 거의 부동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데 꽃이 지면 또 나오고 또 나오고 잠깐 소강기는 있지만 빛이 풍부하니까 잠깐 몸을 추스린 다음엔 바로 이렇게 또 꽃을 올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 창비께 좋구나 라고 해서 공동 구매할 때 창비에다가 먼저 의뢰를 드려요. 근데 이번에도 제가 먼저 드렸어요. 앞쪽에 어느 정도 다 끝났는데 그때 구입을 못 하신 분들, 그리고 또 새로 구입하실 분들이 한 번 더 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제가 사장님께 부탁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 차 공구가 들어갑니다. 제품은 이십오 와트 사천 케이 오십 센티미터짜리가 있고요. 요건 오십 센티미터고요. 요거는 육십 센티미터예요. 그러니까 설치하시는 곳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는데 둘 다 빛의 양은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길이만 그럴 뿐이에요. 지금 왜 그러냐면 본래 창빛은 농원이에요. 창빛 농원에서 그 거기에 농작물을 키우기 위해서 식물 등을 직접 만드시는데 거기에 따라서 오는 게 우리가 이제 제라늄이라든가 기타 원예에 쓰는 그 식물 등이 따라서 오는 거죠. 거기서 사용하는 건 이거랍니다. 육십 센티미터요. 근데 그 일반적으로 제라늄 키우시는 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선반이 이 이케아 선반이에요. 그래서 이 이케아 선반에 맞추다 보니까 오십 센티미터가 딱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laughs> 이거 사실 제 입김이에요. 전에 지금 저쪽에 먼저 설치해 놓은 거는 전부 다 육십 센티미터예요. 이, 그런데 제가 이거를 육십 센티미터짜리를 설치를 하다 보니까 이게 단점이 이렇게 바깥으로 나와요. 너무 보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조금 짧아서 오십 센티미터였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요게 딱 들어갈 수 있게끔 오십 센티미터를 만든 거죠. 그래서 오십 센티미터짜리가 지금 있고요. <laughs> 지금 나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는 게 뭐냐면 제가 이거 지난번 일 차 공부할 때 저 목소리 없고 했던 거 생각나세요? 갑자기 그 생각이 났어. <laughs> 너무 웃기죠?
아무도 설명을 못 해줘.
아무것도 설명 못하고 손가락으로 막 이랬던 생각이 나서 지금 너무 웃긴데 그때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제 목소리로 설명을 해드립니다.
어.
자, 오십 센티미터. 자, 이렇게 들어가서 밑에서 보면요. 이렇게 딱 들어가요. 딱 들어가는데, 어, 요것도 설치를 하는 과정에서 요게 커넥터가 있어서 요것 때문에 살짝 밑으로 뜹니다. 그거 생각하시고요. 제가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여기 세, 세 거를 한번 뜯어볼게요. 이번에 선택을 하실 거는 이 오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 세 개. 그러니까 각자 이제 육십 센티미터짜리 한 세트를 주문하시면 요렇게 해서 가고요. 오십 센티미터짜리 한 세트를 주문하시면 요렇게 갑니다. 그런데, 어, 나는, 음, 난 요거 두 개 필요하고 육십 센티미터 하나 이렇게 필요해 라고 한다면 요렇게도 해주신다고 그러셨어요. 근데 참 복잡하신데 성격이 참 좋으셔. 이거 다 어떻게 하시려고. <laughs> 아무튼 그래서 세 개를 고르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커넥터는 육십 센티미터짜리가 있고 구십 센티미터짜리가 있어요. 육십 센티미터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제가 육십 센티미터가 여기에 딱 맞기는 해요. 지금 요 이케아 선반에 딱 맞는 게 육십 센티미터가 맞기는 한데 어찌어찌 하다가 지난번 공구에서 육십 센티미터가 너무 많이 나갔답니다. 그래서 이번에 새로 주문을 했는데 요 커넥터가 도착을 하는 게 한 이십 일 정도 소요가 될 거라고 그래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당장 급하신 분이시라고 한다면 구십 센티미터짜리로 선택을 하시는 걸 권해드려요. 왜냐하면 조금 줄여서 나중에 이동할 거 생각해서 구십 센티미터를 해놓으시면 더 나을 것 같고요. 육십 센티미터짜리 여기에 딱 맞고 좋기는 한데 문제는 어, 오래 걸려요. <laughs> 그거 감안하시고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오십 센티미터 설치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열어보면요. 이렇게 있고요. 거기에 지금 설치할 수 있는 부속품들이 있어요. 한 개당 들어오는 게 이렇게 돼 있고요. 요거는 어떨 때 사용하느냐면 그 우리 나무에다 박아서 아시죠? 뭐 이렇게 블라인드 같은 거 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탁 끼는 거, 이렇게 탁 끼워서 설치됐을 때 쓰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안, 저기 그 이케아 선반을 안 쓰니까 요거는 따로 치워 놓고요. 그렇게 하고 이케아 선반은 이것도 사실 쓸 일이 없어요. 이거는 이제 요 얘를 고정시킬 때 그 나무에다 박을 때 쓰는 거니까. 그리고 얘는 뭐냐면 여기에서 보면 연결 연결해서 맨 마지막 칸에 이렇게 딱 막아주는, 막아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요건 나중에 쓸게요. 나중에 쓰게 이렇게 놔두고요. 요게 총 세 개고, 이케아 선반에 설치를 하려면 요런 게 필요해요. 까만 건 까만, 나는 이케아 선반이 까만색이다 하면 까만 줄, 그 다음에 어, 나는 흰색이다 하면 난 흰 줄. 이거 어디서 파느냐면요, 다이소에서 팔아요. 천 원이면 사실 수 있습니다. 얘가 깔끔하게 설치하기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청님한테 사다 달라고 했지요. 저 이거 많이 써요. 뭐 용도가 굉장히 다양해요. 이거 말고 녹색도 있어요. 녹색은 보통 이렇게 애들 수영 잡아줄 때 그때 많이 쓰거든요. 먼저 하나 설치를 해볼까요? 요거는 전기랑 직접 연결이 되는 거예요. 전기가 있죠? 똑딱이가 있어서 전기로 연결이 되는 거고요. 다른 두 개는 선과, 그러니까 등을 계속 연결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얘를 여기에 이렇게 해서 끼워서 설치를 하다 보면 여기에서 바깥으로 좀 밀려 나와요. 여기가 이렇게 좀 밀려 나와서 여기가 좀 뜹니다. 그래서 요거 감안하시고요. 자, 선을 하나를 얘를 요, 요 구멍 있죠? 설사 구멍 여기를 해서 하는데, 지난번에 저는 여기다 매듭을 하는 걸 했더니 꼬멍님이 그거는 안 된다. 왜냐면 여기다가 우리가 그 멍트레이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말고 위에서, 위에서 잡아서 이렇게 해서 해주는 게 더 좋다라고 해서 생각해보니까 이게 맞겠더라고요. 왜냐면 이 가운데 있잖아요. 미리 들어갈 자리를 먼저 이렇게 잡아놓고 시작하는 게 낫겠더라고요. 이렇게 여기서 보면 이렇게 먼저 잡아주고요. 그리고 반대편에서도 마찬가지로 같은 자리에 이렇게 해서 잡아주고요. 이렇게 해주면 훨씬 설치하기가 원활한 거죠. 자, 이렇게 놓고 이렇게 돌려서 고정을 시켜주시면 되는 거죠.
반대편도 이렇게 돌려주시면 첫 번째 거 설치 끝. 와, 이거 너무, 너무 쉽다. 이거 너무 쉽다 진짜. 그리고 밑에는 조정을 해서 이렇게 잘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마무리는 저, 저보다 훨씬 잘하실 거예요. 저는 이런 걸 참 정리를 잘 못해요. 저는 남잔가 봐요. 저는 섬세하지는 못합니다. 자, 이것도 이제 밑에도 한번 볼게요. 두 번째 이제 할 때는 또다시 커넥터에다 끼시고요. 꼭 껴주시고, 그 다음에 또 여기서 고정을 해주시고. 뭐 이렇게 쉬워? <laughs> 맞아, 하나 또 볼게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 또 하나 유의, 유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이쪽은 여기서 연결이 됐다면 두 번째 거는 구멍이 여기가 없잖아요. 그래서 반대편에서 해주셔야 돼요. 여기에서 이렇게 꽂아주시고요. 그러면 바로 밑으로 내려가야 되겠죠? 뭐 이거 안 알려드려도 다 알 것 같은데 나만 모르는 것 같은데? <laughs> 설치하다 보면 저절로 아시는 것들인데 제가 잔소리 좀 합니다. 잔소리 좀 해요. 자, 여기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 여기도 이렇게 감아주시고 깔끔하게 여기도 좀.
어, 엄청 깔끔하고요.
예.
여기 이게 이 리드 선이 조금 약간 길긴 한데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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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요거, 야, 요거죠. 요거는 이제 좀 정리를 좀 해줘야 되겠죠? 요렇게 있어요. 요렇게. 그래서 제가 한 뭉치 사가지고 오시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딱 뽑아서 여기도 정리를 해주는 거죠. 아, 이거는 근데 저보다도 배짱님도 훨씬 잘하실걸요? 저는 내 입만 살았습니다. <laughs>
이게 이 꼬몽님이 정리를 잘 잘하더라고요.
근데 그러게 꼬몽님 불러올 걸 그랬나? 아, 꼬몽님 불러올 걸 그랬네. 자, 아, 저도 잘하지 않나요? 이 정도면 잘하지 않나?
어, 뭐,
이 정도면 잘하는 거잖아. 어. 자, 어, 자신감 붙었어.
뭐 못한다고 하면 또 제가 또 욕도 먹잖아요.
그렇죠. 어, 그렇죠. 어, 말 조심하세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뭐 그냥 립 서비스로 음, 어느 정도 합니다.
<laughs> 음. 어, 그래, 좋아. 자, 여기도 이제 또 해줄게요. 여기도 밑, 밑으로 묶어주는 게 낫겠죠?
예.
밑으로 해서. 그래서 이 와이어가 참 좋더라고요. 진짜. 풀어서 다시 쓸 수도 있고, 그러니까 얼마든지.
그 본인은 대충 하면서 남한테는 막 잔소리를 해.
그게 사람이에요. <laughs>
어? 아, 이게 너무 하는 거 아니에요? 내가, 내가 해가지고 뭐 그게 이렇게 똑바로 못하냐고.
어, 재밌으라고 하는 거지. 아이, 참. 또 삐져, 삐져가지고 또, 아유, 정말.
남자 이렇게 속이 좁아요.
응? 아니, 그, 아니, 뭐, 나이 먹으면 삐져요.
<laughs> 어, 그래, 삐져, 삐져, 삐져. 자, 자, 여기도 보면 이제 여기가 아까 어, 구멍을 밖으로 안 빼졌구나. 이제 마지막 커넥터를 끼우는 거예요.
응?
이 똑딱이 있는 거. 자, 요거를 어, 얘 제가 너무 바짝 위로, 그러니까 안으로 이렇게 탁 들어가면 참 좋은데 구멍이 보이려면 조금 내려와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
그 육십 센티미터라면은 딱 맞긴 하겠네요. 그죠?
어, 육십 센티미터가 제일 좋아요. 근데 육, 그러다 보니까 지난번 공구에서 육십 센티미터가 많이 나갔대요. 그래서 제품이 떨어졌는데 저희가 공구를 좀 너무 서둘러서 한 거죠.
음.
찾는 분들이 많아서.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 자, 전기를 연결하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탁. 어? 잠깐만. 아니, 아니야.
짜잔. 어?
잠깐만. 이게 불이 안 들어왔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어디선가 제가 꽉 안 눌러줬다는 얘기거든요. 잠깐만. 여긴가? 잠깐만. 아, 됐다.
음.
이렇게 연결이 안 되면 이렇게, 그러니까 세게 꼭 조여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됐고요. 그때 꽃멍님이 이러더라. 예!
<laughs>
<laughs> 꽃멍님 보고 있나?
어, 예쁜데요?
<laughs> 그죠? 나 다시 크리스마스다!
뭐, 지금, 뭐 게임기 같은데요?
<laughs> 아, 근데 참 예쁘지 않아요? 어, 예뻐요.
어, 예뻐, 예뻐.
자, 이게 불 켜고 나니까 이제 조금 지저분한 것들이 보이는데 요거는 이제 알아서들 정리하시고요. 저기 이렇게 위로 매듭을 한 이유가 뭐냐면, 근데 이 상태로 보통 쓰지 않으시고요. 보통 멍트레이 놓고 쓰시거든요. 그래서 멍트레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딱 좋죠.
어, 딱 좋네요. 예.
예. 요렇게 이케아 선반이 딱 완성이 되죠. 이케아 선반이 이게 없으면, 그러니까 식물등이 없으면 조금 뭔가 좀 아쉬워요.
예. 그 작품 좀 올려볼까요? 작품?
어, 여기에다가요, 작품이라고까지. <laughs> 자, 한번 놔볼게요. 아, 아, 예쁘죠?
아, 예. 예쁘네요.
아,
예쁘네요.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아, 예.
예, 심플하죠?
심플합니다.
예. 이, 근데 지금 이렇게 삼십, 육십 센티미터짜리로 이렇게 연결하는 방법이 있고요. 저희는 좀 다르게 쓰죠. 여기가 지금 어두컴컴해요. 어두컴컴한데 왜 그러냐면 이게 여기에 계속 설치가 돼 있었거든요. 자, 보면은 천 원에 다섯 개짜리 연결하는 저기 그 커넥터라고 얘기하겠죠? 커넥터. 그러니까 연결하는 커넥터인데 얘를 여기다 꽂고 여기다 꽂으면 바로 두 개가 연결되는 방식이에요. 선이 필요 없이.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 저희는 여기 나무에다 박았어요. 여기 부-, 있는 부속을 여기다 박아서 이렇게 끼고요. 그리고 반대편도 이렇게 껴서 이 둘을 그냥 바로 여기서 연결을 해주고요. 그리고 나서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쓰는 방식을 저희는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자로 쭉 연결해서, 그러니까 트레이더스 선반은 이케아 선반보다 좀 넓어요. 넓어서 가장 좋은 거는 제가 보기엔 육십 센티미터짜리보단 육십에서 육십 하나, 오십 하나를 하면 양쪽에 딱 여유 공간이 딱 맞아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저 제가 쓰고 있는 트레이더스 선반 기준으로 봤을 땐 요 방법을 해서 추가 부속 다섯 개 오천 원밖에 안 한답니다. 천 원 해서 요렇게 해서 쓰시는 게 더 좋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해서 쓰고 있어요. 저 옆쪽에 있는 거 같은 경우는 이전에 출시된 창비 거예요. 아직도 제가 여기서 쓰고 있거든요. 그때 사천 케이 네, 이 색깔을 그대로 가져갔는데 얘는 그거보다 이때가 이십 와트였는데 이번에는 이십사 와트로 해서 좀 더 밝게, 더 강력하게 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이번 공동구매는 창비스에서 하는 거고요. 오십 센티미터짜리 등과 육십 센티미터짜리 등 세 개 선택이에요. 하시고, 그리고 커넥터도 육십 아니면 구십을 선택을 해서 하시면 중간 커넥터는 별도 구매입니다. 아까 보였던 아주 쬐끄만 애 있죠? 아, 그리고 얘 안 붙였다. 얘가 어디냐면요, 여기서 보면 제일 먼저 시작점 있죠? 제일 먼저 시작점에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아우, 이거.